안녕하세요. 산책길 친구입니다. 여러분, 보약 그러면 한약방에서 처방해주는 보약을 생각하시겠죠. 물론 당연한 얘기고요. 하지만 스타는 박수 칠 때 떠나라고 하죠. 건강은 건강할 때 지켜라 하는 말도 있지 않습니까? 병들고 아프고 나서 먹는 약, 물론 효과는 있겠지만 자연이 공짜로 내어주는 예방보약, 맛까지 너무 맛있는 봄의 전령, 냉이가 있지 않습니까? 특유의 그 향긋한 향이 일품인 냉이는 봄의 대표적인 그 식재료로 들판에서 눈 속에서 끈질긴 그 생명력으로 살아남아서 우리 인류에게 좋은 식재료로 우리 곁에 있습니다. 유럽에서 먼저 알려진 냉이는 어린 잎을 샐러드로 먹거나 향을 돋구는 허브로 많이 쓰기도 하지만 유럽 쪽에서는 주로 약용으로 쓴다고 합니다. 요즘은 하우스 채소로 많이 재배하지만 쌉쌀한 맛과 특유의 그 향은 야생에서 꽁꽁 얼어붙은 땅 속에서 또 눈 속에서 봄에 싹을 틔우기 위해서 겨울 내내 견뎌온 냉이의 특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냉이는 들판에서 채취하는 것이 그 향과 맛이 훨씬 더 진합니다. 냉이는 잎과 줄기, 뿌리까지 모두 식용 가능한 나물입니다. 단백질과 비타민, 무기질이 아주 풍부한 채소입니다. 그런데 일부 임신 초기엔 냉이를 먹지 말라는 말이 한의학에 있다고 합니다.
자궁 수축을 의심해서인데 확실한 근거는 아직 없다고 그래요. 임신 초기 약 3개월은 먹지 않는 것이 좋고 그 후에는 꼭 섭취해야 되는 필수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서 꼭 먹어주는 것이 좋답니다. 요리는 뭐 여러분 모두 잘 아시지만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많죠. 국 종류만 해도 뭐 수십 가지가 있고 부침개, 김치, 튀김, 무침 하나하나의 종류가 엄청나요. 다 설명하기에는 힘들 것 같고 사진을 올렸습니다. 공짜로 먹을 수 있는 보약, 냉이 많이 드시고 오래오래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대단히 고맙습니다.